닦았는데 이거 손 대도 되나요? 네. 저 손 닦았어요.
뭔가 재밌을 것 같다. 근데 이게 좀 진해요. 어, 진해도 될 것 같아요. 맛있던데요?
띵.
이거 이거 애들 기럭지가 길어가지고.
응, 맞아. Oh yeah. 아니, 아니.
없지? 이제 없지? 네가 먹는데.
네, 우리가 가져온 애장품들은 이제 게임 다 끝나고 번호표 뽑아가지고 숫자가 낮은 순부터 자기가 원하는 애장품을 가져오시면 됩니다. 일단은 첫 번째 게임은
내가 머리 잡아봐.
나의 아이즈랑 함께 뛰어봐요.
아이랑 함께 뛰라고요?
네. 이제 네 같이요.
애만 뛰면 안 될까?
일단 게임 룰을 설명드릴게요. 여기서부터 이제 제가 저기 있을 거거든요. 이제 뛰어오셔가지고 사람이 먼저 도착하든 개가 먼저 도착하든 두 분이 먼 이렇게 같이 와야지 이제 그 초가 매겨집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남자 견주님들이 있어가지고 여자 견주님들이랑 같이 오신 분들은 여자 견주님이 뛰시는 걸로.
네.
진이가 뛰는 거야.
첫 번째로 가실 분 로꼬 아빠. 오케이. 오 빨라 빨라. 개로 원래는 네 마리로 하려고 그랬는데 제가 이제 두 마리를 들고 이제 견주님이 이렇게 뒤돌아서서 이렇게 얼굴을 맞추, 예, 얼굴 얼굴을 만, 만져서 맞춰주시면 돼요.
아, 아, 나는 할 수 있어.
사이즈가 남달라서.
아 근데
아니야, 아니야. 누가 서 있어가지고.
일단은 제일 먼저 가실 분?
17명 다 하는 거야?
어?
다 하는 거야, 17?
아니지. 시- 시작.
한 명씩 한 마리씩 한 마리씩. 1번 1번.
1번, 1번.
얼굴 얼굴.
아이고.
그치 발 만지는 거 간식이 이제 플레이트가 느껴지잖아요.
오케이. 2번.
어려워. 생각보다.
어, 옷도 똑같네.
내가 그래가지고.
내가 그래갖고 <laughs> 내가 오라 그랬잖아.
내가 어? 1번이에요, 2번이에요?
여기가 1번이죠.
아니요?
아니요.
처음이 1번.
여기가 1번이에요.
2번이요.
오!
오! 오케이. 준비되셨나요?
네.
준비되셨나요?
네.
네. 1번 갈게요.
시, 시작.
네. 2번 갈게요.
1번이요.
오!
오! 왜 이렇게 오래 걸렸어요?
가위가위보! 하세요.
예, 예, 예.
네.
무게 무게 찌.
네 개 중에 어떤 걸로? 어, 어, 볼 수 없어요. 안에 내용물 볼 수 없어요.
저 페이크 있을 것 같은데 그렇죠? 올영 세일.
아니 근데 한우마을이라고 돼 있어.
올영 세일.
아, 하는 말이야?
아!
네, 진짜 하는 거예요. 가위바위보! 오케이, 성공.
아세요?
아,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아니 아니야.
아, 빠이빠이 해야 돼요.
빠이 빠이.
예. 아, 저희 룰은 그겁니다.
우리 원래 이런데. 아, 아 경상도도 모르시네.
예. 아, 예, 예, 죄송합니다.
빨빨지?
아! 요거 중에 어떤 걸로 하실래요?
아 나 뭐하지? 언니 저 뭐 할까요?
캘빈 클라인.
아, 근데 안에 내용물이 다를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그렇지.
그거 아셔야 돼요.
이거는 포장지가 저거는 확실히 한우였어.
예.
이거 포장지가 바뀐 거야.
어. 몰라. 셋 중에 그냥 찝어 그냥.
오!
잠깐만 안에 뭐야?
아, 이거 그
무게 무게 무.
졌는데.
아, 내용은 다를 수도 있죠.
에?
네, 그럼 내용 다르죠 당연히.
내용은 다르죠?
그 이거 진짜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건 몰라요, 아무것도.
아, 진짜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이거 올영
여성 거면 어떡해?
그러니까 이거 너무 어떻게
어떤 거요?
Three, two, one.
올려 올려.
오케이.
와.
뭐가?